네, 안녕하세요. 칠월 삼십일 목요일 증시 종료 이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쉽지 않은 시장이었는데, 아, 동시매도가 조금 있었던 코스닥, 그리고 외국인, 아, 코스피 같은 경우 외국인의 매수세가 있었지만 기관이 외국인의 매수량만큼 또 팔면서 시장이 전강 후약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래도 두 시장 모두 강보합 마감은 했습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삼 점 팔오 포인트, 영 점 일칠 퍼센트 오른 이천이백육십칠 선, 코스닥은 오 점 육 포인트, 네, 팔, 영 점 육구 퍼센트 오른 팔백십사 선에 마감하였습니다. 아, 두 시장이 모두 지수와 관계없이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이 조금 엇비슷했는데요. 코스닥은 상승 종목이 조금 많았던 반면 코스피가 조금 적었습니다. 장 초반부터 기관 매수세가 두 시장 모두 커서 시장 흐름 자체가 이렇게 썩 좋다고까지는 말씀드리기 어려웠던 시장이었고요. 업종별 현황을 보자면 뭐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 그리고 진단키트가 포함된 생명과학 도구 서비스, 전자장비 및 기기, 핸드셋, 광고, 호텔 레저 등의 관광주, 또 반도체 및 반도체 장비, 백화점과 상점, 포장재, 화장품 업종의 강세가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호텔 레저라든지 백화점과 상점, 그리고 화장품 업종이 강세를 보였는데, 정부에서 지금 여행 그리고 관광, 공연 등을 상대로 어, 많은 소득을 이쪽에 좀 몰아줄 것을 어, 기대하는 정책 발표가 있으면서 관련 업종이 모처럼 상승세를 띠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 오늘 좋지 못했던 업종을 보자면 철강과 비철금속, 네, 금속류가 좀 안 좋았고요. 또 항공사, 교육서비스, 음료, 방송엔터, 통신장비, 판매업체, 또 제약바이오 업종 또 오늘도 부진했습니다. 또 종이목재 관련 종목도 오늘 비교적 흐름이 좋지 못했네요. 네, 오늘 좋았던 종목들을 한번 보자면 먼저 대장주, 제가 삼성전자 이틀 봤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도 한번 볼게요. 오랜만에 상승폭이 컸습니다. 이 점 오이 퍼센트 오른 팔만 오천삼백 원에 거래됐고요. 삼 거래일 연속 상승 중입니다. 아, 이틀 연속, 이전 이틀은 사실 소폭 상승으로 큰 뭐 상승이라고는 보기는 어려웠고요. 최근 수급이 그렇게 좋지 못했어요. 어, 이십 거래일 중 외국인이 단 사 일, 삼 거래일 연속 매수하고 있고요. 기관이 육 거래일 연속 매도를 포함해서 이십 거래일 중 단 삼 일 매수로 좀 부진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그래도 많이 매수하고 있는 삼성전자에 비해 다소 수급이 내리, 어, 좋지 못하면서 좀 상대적으로 빛을 보지 못했는데 오늘은 좀 상승폭이 컸네요. 뭐 기업 고유 이슈보다 아마 반도체 장비나 이런 기술주가 오늘 선전을 했기 때문에 상승세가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오늘 꼭 언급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이 종목 만도입니다. 자동차 부품주의 대장이죠. 어, 십삼 점 팔일 퍼센트 크게 오르면서 이만 칠천이백 원에 거래 종료됐고요. 삼 거래일 연속 주가 상승세를 탔습니다. 오늘 상승폭이 크면서 백이십일 선을 돌파했고요. 사실 현대 기아차 최근 칠월 중순부터 어, 어, 컨택트 관련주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음에 반해 만도는 여기에 따라가지는 못했는데요. 왜냐하면 수급을 보면 좀 이해가 됩니다. 외국인이 이십 거래일 중 기, 어, 십이 일 매수로 선전했지만 기관이 최근 십 거래일 연속 매도를 포함 단 하루 매수에 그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관이 부진해서 현대기아차의 주가 상승세를 따라가지 못했는데 오늘 모처럼 큰 상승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후 한번 이 종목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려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종목 에이치엠엠 들어보겠습니다. 이전에 현대상선이었죠. 전일 대비 육 점 오 퍼센트 상승세로 오천팔백오십 원 거래되면서 이 거래일 연속 주가 상승 중입니다. 지난 유월 십일일에 전고점이었던 오천육백팔십 원을 오늘 돌파하면서 네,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네요. 어, 이십 거래일 기준으로 외국인이 육 일, 기관 십삼 일 매수로 최근 기관 수급이 좋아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또 네패스도 한번 볼게요. 장비 업종이죠. 반도체 장비. 전일 대비 오 점 사 퍼센트대 상승세 삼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거래 종료되면서 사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월요일 날 이날 칠 점 사삼 퍼센트 상승. 외국인과 기관이 상당히 많이 동시 매수를 했죠. 이를 바탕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기관이 최근 오 거래일 연속 매수 중으로 이십, 최근 구 거래일 중 팔 일 매수 상당히 좋은 수급을 보이고 있어서 기관 수급에 좀 유의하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국인은 최근 구 거래일 중 삼 일 매수 중인 종목입니다. 네, 그리고 엠씨넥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카메라 모듈 업체죠. 네, 전일 대비 육 점 구이 퍼센트 오른 사만 백오십 원에 거래 종료하면서 역시 사 거래일 연속 주가 상승 중입니다. 기관이 최근 삼 거래일 연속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고요. 이십 거래일 기준으로 기관이 십 일, 외국인 오 일 매수하고 있네요. 네, 그리고 반도체 정, 정, 아, 반도체 종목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서울반도체 오늘 육 점 사육 퍼센트 오른 만 칠천삼백 원에 거래 종료되면서 역시 사 거래일 연속 상승세 타고 있습니다. 오늘 사 거래일 연속 주가 상승세가 의외로 많네요. 예, 보시면 최근 오 거래일 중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사 일씩 매수하면서 상당히 좋은 수급을 보이고 있고요. 어, 외국인이 오 거래일 중 사 일, 기관은 구 거래일 중 팔 일 매수로 최근 수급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오늘 반면 좋지 못한 종목은 두 개 꼽아볼게요. 이슈가 있는 종목인데 디피씨 그리고 키이스트 들어보겠습니다. 디피씨는 어제보다 구 퍼센트대 크게 내려서 만 칠천백오십 원 거래 종료됐고요. 키이스트도 오 점 삼팔 퍼센트 내린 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거래 종료되면서 두 종목 모두 오늘 좋지 못했죠. 아, 두 종목의 공통점 바로 비티에스가 속해 있는 방탄소년단의 어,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관련 종목들인데요. 오늘 이 소식이 나오면서 두 종목이 좋지 못했어요. 네, 바로 보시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 예비심사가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나온다는 언론 보도 때문에 관련 종목들의 하락세가 나타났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